모이자마자 광스 한 번 넣고.
보축으로 풀린다는 건가? 보축을 한번 찍어볼까?
출혈이라서 풀리면 보축으로 지- 풀려야 되거든.
어, 잠깐 지우면 되거든요? 보축으로 풀 거면. 오라이즈 해가지고.
민트 공유 공간이 역설.
아, 소란줄. 어.
나가요, 빨리. 정면 피하고.
보세요, 가까이.
좀 가까이 붙을게. 쫄 빡딜해.
영롱님 저 줘봐요. 그거. 아, 풀린다, 풀린다. 풀린다. 지워지니까 안 아프네.
오케이. 아, 저게 탱 디버프랑 또 다른 거구나.
어, 탱디버프랑 달라.
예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그러니까 저게 저 가시 있는 상태에서 얘가 때리잖아.
어, 제한이 있구나. 예.
얘가 탱버를 때리면 그때 죽네. 받는 데미지 증가라서.
저거를,
어, 저 요, 요 화염세례를 같이 맞으니까 죽네.
그러면 저것도 따로 그냥 탱킹을
지금 그, 그 뭐냐. 휘랑님 한번 받아야 돼요. 어이구, 어이구.
어, 가운데
아우, 씨.
어, 한번.
있지 마, 가운데 있지 마, 가운데 있지 마. 전부, 전부.
나 이거 터졌어.
더블 돌아사이 전부. 쫄 마무리, 쫄 마무리. 이거 원딜들은 좀 바깥에 나가줘.
저거 알아서 잡아요 저거.
아, 무적 써야겠다.
이거 하나 센다. 이거 우- 우리 오른쪽 거. 역삼에 있는 거.
어, 역사 왜 아무도 없냐? 역삼징 하는 사람들 뭐 합니까?
내가 내가 저거
피알라님 살릴 수 있나?
하나 더 나와요 이거. 여기 안 아, 여기 안 지워졌어.
이거 밟고 가야 돼, 바보야. 아, 저 뒤에 어떡해.
<laughs> 아무도 안 가가지고 이제 안 지워지네. 망했다. 나 마주 날라갔다.
그 탱 아픈 디버프를 그 작은 쫄들이 거는 거거든요. 큰 애가 아니라. 걔네 혹시 스턴 같은 거 있으면 한 번씩 좀 그거 쓸 때 캐스팅이 있어.
형, 형, 그만 들어가.
그러니까 혹시, 어, 혹시 끊을 수 있으면은 끊어주면 좋을 것 같고.
그러면 이거 곰탱이 형, 곰탱이 큰 쫄을 도발을 하고.
예. 근데 그거는 어차피 같이, 같이 잡아야 돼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.
아니야, 쫄 모이면 광선 한 번씩 더.
음.
어, 내가, 아니야, 내가 풀기 캐니까 좀 나은 것 같아.
빨리 나가요.
소물사지.
생, 생물 키고 슈퍼침을 먹어요.
또,
가운데 모이고.
오세요. 좀, 좀 오세요. 소물사지 오세요.
함정 쐈어, 나도.
이게 나은 것 같아.
영롱님 지워줄 수 있나, 나? 어, 오케이, 지워줬어요.
살짝 상기하고.
저 싸가지 누가,
자, 폭탄 또 나와요. 폭탄 또 나와요.
어우!
아이고, 전부, 전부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조심해.
뭐 다 줘요.
어, 없다, 없다.
난 어차피 내중첩이야.
회전백이 지우고. 다들 가운데 모이고.
이때 좀 조심해요. 저 한 명밖에 어.
어글 잡기 조금 빡세다, 이거. 이거 그냥 무적으로 잡을게, 어글.
어, 나이스.
방역도발이거든요?
나이스.
나가!
무적으로도 때린다.
중간에서 나가!
이거,
중간에서 나와! 중간에 있으면 안 돼. 쫄, 쫄, 쫄 마무리하고.
이거 쫄 드리블 좀 할게요.
자기 자리, 자기 자리 좀 가요. 또 역삼에 아무도 없잖아.
하나형 뭐 먹어줄 수도 있어.
역삼에 아무도 없잖아.
아, 한, 한 명, 한 명 있어, 한 명 있어. 이거 역사면 왜 아무도 없지?
어?
역삼 왜 없는 거야?
이거 쫄 어쩌지?
요리철.
<laughs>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.
해봐, 해봐.
바닥은 밟고 있긴 한데.
잠깐만, 저, 피, 피,
힐도 해야 돼, 힐도 해야 돼.
아, 스턴 박았어요.
저 피해요.
어, 거의 다 됐어. 저 오른쪽 끝에.
아우!
생선 먹어, 그냥. 죽을 것 같으면.
디키님 신축 줄게요.
존나
이렇게 죽어도 졌는데.
어, 디리버 조커님도 이거.
그래.
마무리.
어우, 이렇게.
아.
근데 존나 아프다.
어.
아, 무기 없어! 좆됐어! 좆됐어!
방패도 없는데?